신광섭 매니저 필살기 종목. 아우, 타이틀 좋습니다. 의리를 지킨다. 어머, 김보성과 뭐 보성 파워텍 뭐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의리를 지킨다 이러니까 김보성이 생각나서. 어떤 종목이에요?
의리죠, 의리.
의리.
네, 의리 있게 갑니다.
의리. 어떤 종목이에요?
아까 잠시만 <laughs> 안녕했어요.
네.
바로 만나겠습니다.
<laughs> 바로 또 편입하네.
대한해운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손절가 진짜 넉넉하게 잡았는데도 뭐 지속 빠지니까 여러분들 답이 없더라고요.
대한해운. 의리 있네요, 진짜. 그니까요. 아니, 그리고 또 나쁜 종목이 아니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대한해운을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질문을 많이 받는데 맞습니다. 뭐 두 쪽으로 보시면 팬오션도 괜찮아요. 팬오션도 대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공격적으로 선사를 운용했던 이제 운용률이 있고요. 대한해운은 조금 혹시나 모를 가능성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운용했거든요. 그래서 대한해운을 좀 더 선택을 했어요. 근데 팬오션이 오히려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좀 보여줘서 제가 조금은 약간 좀 시기가 조금 잘못됐다라고 저는 인정을 합니다.
예.
어쨌든 좀 안정적으로 좀 이제 그런 선사 운용률을 좀 선택을 해서 대한해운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뭐 뒤에 해운이라고 돼 있으니까 뭐 운송사업의 전반적인 걸 영위하고 있고 지금 잠깐 화면을 잠깐 보면은 한국관세물류협회에서 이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뭐 사상 최고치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다른 쪽이지만 이제 벌크 쪽도 마찬가지고 뭐 계속 4,000포인트 넘어갔어요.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쪽뿐만 아니라 또 영국의 이제 그 로빈손 이 운임지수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 상방에서 계속 그 갱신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쪽이 좀 강세를 많이 보이는데 국내는 너무 지지부진해서 이제는 좀 커플링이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잘 안 보이네요. 예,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전반적으로 계속 고가 갱신하는 패턴이 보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운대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유가도 이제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고요.
예.
바닥 잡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선택하게 됐고요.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매수 가격을요. 섬세하게 갈게요. 2,940원에서 2,880원, 2% 내외 밴드 말씀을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2,880원.
목표 가격은 기존대로 3,800원 선 말씀드리고요. 예, 손절가는 조금 더 넉넉하게 가겠습니다. 2,400원 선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계속 이월할 의도가 있다. 말씀드리면서 2,880원입니다.
그렇죠.
예. 네, 2,940원.
2,880원부터 2,940원 사이입니다.
네.
오, 제작진이 높게 사게 하려고 저렇게 밴드를 올려버리는.
네.
꼴찌 시켜주려고 지금 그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렇죠. 절대 꼴찌하지 않죠?
저는 이제 목적이 있어요.
뭐야?
목적이 그래도 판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예, 판 바꾸기 작전 들어갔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또 해운 관련해서 본인 HMM 들어가 계신데 마이너스 17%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요 대한해운 편입하는 지금 그런 입장에서 그거까지 짧게만 코멘트 해주시고 넘어가죠.
네.
전체적인 해운주.
커플링이 전혀 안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해운 ETF라든지 이제 조선 전반적인 다루는 ETF는 지금 바닥 찍고 나서 천천히 천천히 좀 우상향하는 분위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많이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선주나 해운 쪽 들고 계신 분들은. 근데 산업 지표를 좀 믿고 가셨으면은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뭐 공격적인 운임을 하느냐 또 아니면 보수적인 운임에 따라서 주가의 또 레벨이 좀 상당하게 차이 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들을 좀 생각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